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제 그냥 오늘이 아니라 이번 주는 이제 친선전 플러스 그다음에 뭐 네이션스 리그 유럽 그 뭐고 유럽 그 준결승 있고, 그다음 유로 예선 있고, 북중미도 이제 네이션스 그거 준결승 있죠. 그래서 뭐 그렇게 진행되지 않을까. 이번 주는 뭐 유로 예선이 주말에 뭐 대부분 있을 거 생각하고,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어제 거 생각하면 어제는 뭐 폭망했네요.
칠삼칠일삼 님 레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진짜 간만에 개폭망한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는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간만에 폭망을 해버렸네요. 뭐, 뭐 맞은 것도 있긴 한데 아무튼 결과적으로는 좀 폭망했다. 죄송하게 생각하고, 그리고 오늘 경기 꼴랑 친선전 두 경기 있고 그다음에 물부 있는데 그거 다 간략하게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퇴근할게요. 월요일은 어차피 지금 경기가 별로 없잖아요. 음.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어, 축구부터 할게요. 독일 대 우크라이나. 뭐 친선전이고 이거 독일에서 하죠. 독일 홈. 음. 자, 일단은 독일, 독일이 뭐 소집 명단을 봐도 조금 이제 빠진 애들 있죠. 뭐 귄도간 당연히 맨시티 우승했으니까 시원하게 좀 놀아줘야지. 귄도간 빠지고, 고센스, 그 다음에 뭐 티모 베르너, 그 다음에 노이어, 줄레, 괴체, 뭐 로이스, 조금 이제 늙은 애들 좀 빠졌죠. 그리고 뭐 그나브리 정도 빠지고, 밀러, 뭐 약간 나이 들고 노쇠화 된 애들, 그 우승한 애들 몇몇 빠졌습니다. 근데 얘네가 없다고 해도 뭐 독일 스쿼드야 그래도 있잖아요. 뭐 슈퍼 골키퍼 슈테켄 있고, 뭐 수비 라인에 리디거, 긴터, 케러, 클로스터만, 뭐 라움, 고스, 뭐 고센슨 그거고, 슐러터백, 그다음에 뭐 울프 등 수비 라인 뭐 이 정도 있고, 그다음에 중앙 킴미히 있고, 그 다음에 고레츠카, 율리안 브란트, 율브, 그 다음에 엠레찬, 하베르츠, 그 다음에 무시알라, 그 다음에 호프만, 뭐 비르츠.
씨유비사일공공 님 구독 십일 개월 감사합니다.
근데 앞선의 공격수가 확실히 옛날보단 떨어졌어요. 끼케야 뭐 사네랑 그 브레멘 골잡이 있잖아요.
꼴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뭐 그 뭐고 필, 필크루크인가 뭔가 맨날 이름 좀 엿같은 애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요 정도. 독일이 확실히 옛날보다는 뭐 좀 떨어지죠. 뭐 그래도 무시알라가 그 독일 국대에서 보여준 임팩트는 좀 강하긴 하다. 수비 라인들도 뭐 약간 이제 나이 든 애도 좀 빠지기도 하고, 뭐 그냥 적절하고, 그냥 제일 문제는 결국에는 공격수 라인들이 옛날 같지가 않다.
꼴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약간 뭐 타겟한 스트라이커도 없기도 하고, 그냥 공격수만 뭐 제대로 된 친구가 한 명 튀어나오면 모르겠는데, 예, 얘가 역할을 잘 못 해주고 있죠. 그것도 크고, 아무튼 뭐 요 정도 얘네는 결장이고 얘네 정도 보면 됐고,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는 뭐 대부분 그거죠. 뭐 자국 드니프로, 그 유, 뭐 유로파에서도 가끔 나오고, 그다음 샤크타르 플러스 뭐 디나모 키예프, 뭐 요 정도 라인 아니에요. 뭐 피케이야 뭐 수비 라인에 뭐 마트비엔코, 뭐 마이콜렌코, 뭐 스트라스부르에 뛰고 있는 소볼, 그리고 뭐 중원에는 이제 야르몰렌코, 얘는 거기 갔더만 알아인인가 중동에 돈 벌러 갔죠. 야르몰렌코, 그다음에 스테파넨코는 아직도 뛰고 있고, 시도르처, 그다음 마르세유로 이적한 말리노브스키, 그다음에 개거품 무드릭, 아, 뭐 요 정도 뭐 알만한 인간들이죠. 나머지들은 뭐 저기 여기 뛰고 있는 애들이 뭐 대부분이기도 하고, 그리고 뭐 결장자는 뭐 코노플리앙카, 얘도 뭐 추측이죠. 그다음 야렘추크도 부상으로 빠지고, 그다음 진첸코도 우승했으니까 빠지죠. 아, 그래서 뭐 요 정도 결장하고, 뭐 그나마 알만한데 요 정도. 음. 역시나 뭐 급적인 차이는 독일이 뭐 좀 죽쓴다고 해도 결국에는 뭐 급적인 부분 우크라이나보다 독일이 낫다. 그리고 오늘 또 뭐 독일의 홈이란 그런 부분도 있고, 물론 그런 건 있죠. 독일 경기를 이제 좀 보다 보면은 친선전 별로 의미가 없다, 이런 경기들에서는 별로 좋은 모습을 안 보여주는 경우가 많죠. 약간 동기부여가 좀 출중해야지 좀 빡세게 열심히 하고 친선전에서 막 쓰나미도 내긴 하는데, 근데 독일이 뭐랄까, 아, 이제 그 주말에 있잖아요. 주말에 유로 예선들 있잖아요. 근데 그 다음 유로 개최지가 독일 아닙니까? 독일. 예, 그래서 뭐 유로 예선이 없어요. 유로 예선이 없다. 그래서 독일은 예선이 없기 때문에, 물론 예선이 있으면은 빡세게 하겠죠. 근데 개최지라서 없기 때문에 뭐 친선전 그래도 홈 경기 때 좀 열심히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, 그러니까 다음 경기가 사 일 뒤에 폴란드랑 친선전 있거든요. 근데 그거 아마 원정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뭐 그래도 홈에서 경기니까 그 좀 더 좀 열심히 해주지 않을까. 그리고 우크라이나 자체는 뭐 전력이 뭐 확실히 옛날에 비해서 뭐 더 좋아진 것도 없고, 뭐 그 봤듯이 뭐 유로 예선 때도 잉글랜드한테 아무것도 못하고 탈탈 털리는 거 보면은 글쎄요라는 생각. 옛날에 뭐 그 수비 짠물적인 부분이 뭐 지금도 나오고 있는 시점도 아니기도 하고, 물론 이 오랜만에 이제 국대 경기 선발이 좀 안 맞는 그런 부분도 보여주긴 한데, 어 그것도 좀 걸리고, 결국에는 우크라이나가 아, 다음 이제 사 일 뒤, 그냥 우리나라 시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사 일 뒤에 북마케랑 유로 예선이 있거든요. 어, 그리고 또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상 우크라이나는 요 경기에 좀 더 집중하는 게 맞겠죠. 요 경기는 뭐 그냥 대충 뭐 좀 돌릴 가능성이 있고, 아무리 뭐 독일이라고 해도 독일은 근데 계속 친선전이라서 뭐 대충 해도 되긴 한데 뭐 호흡 맞추고 그러겠죠. 조직적, 조직적 키, 조직력 키우고 하긴 한데, 그래도 다음 경기 뭐 폴란드 아마 원정인 걸로 아는데 친선전 경기 홈에서 뭐 해주지 않을까. 저 경기는 뭐 독일승 봐야겠죠. 독일승. 그리고 기준점 대비 삼 점 오인데 삼 점 오는 그래도 언더 보겠습니다. 왜냐면은 아까도 말했지만은 두 팀 다 조직적인 측면이 이제 뭐 엄청 맞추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물론 그 리가 끝나고 이제 소집이 돼갖고 좀 맞추긴 했지만은 보통 첫 경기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는 경우보다는 조금 얼빵한 그 경기력들을 좀 보여주는 게 많죠. 그래서 이 경기는 골이 그래도 네 골까지는 안 터질 것 같다. 언더 볼게요. 음. 올라리드님 안녕하시고, 그 다음이 두 번째 모로코 대 카보베르. 자, 이 경기 뭐 모로코는 월드컵에서 보여준 임팩트가 상당히 강했죠. 뭐 대표적으로 뭐 야신 보노 키퍼, 그 다음에 하키미, 뭐 수비라인 여러분이 아실만한 애들, 마즈라이, 뭐 뮌헨에 뛰고 있는 마즈라이, 그 다음에 웨스트함의 아고에르드. 얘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. 우승해갖고 좀 술 빨고 그럴지 모르겠는데 한번 좀 놀았기 때문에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. 그래도 뭐, 뭐 사이스 있죠. 구 울버, 근데 지금 이제 베식타스가 있네. 그 다음에 야미크, 바야돌리드의 뭐 수비수, 뭐 요 정도. 항상 뭐 말했지만은 뭐 월드컵 예상할 때도 그렇고 월드컵 때도 말했고, 모로코가 수비 라인 자체는 괜찮아요. 근데 생각보다 이제 뭐 중원과 앞선은 영양가는 있지만 이름이 뭐 굵직한 애들은 딱히 없죠. 뭐 그래도 피오의 암라바트 있고, 그 다음에 첼시의 이제 지에으, 뭐 지에시, 지에으라 부르고, 뭐 그 다음에 부팔, 구 이제 어디였노 얘가, 앙제였나 얘가 어디였노? 아무튼 프랑스 리그 리앙 뛰었는데 지금은 이제 중동에 돈 벌러 갔죠. 그 다음에 페의 이제 젊은 친구 이드리시랑 뭐 플러스 알파 등등등. 앞선에는 이제 툴루즈의 공격수 뭐 아, 아부크랄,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래도 알만한 친구 아닙니까? 세비야 엔네시리, 예, 플러스 이제 뭐 번리 뛰는 애들, 뭐 이런 애들 소집이 되긴 했는데 다 나올지 안 나올지는 그건 감독 마음이에요. 제가 뭐 나온다 안 나온다 할 수 없고 그냥 결정적인 측면, 오늘 쉰다 뭐 논다 그라인드만 알 수 있는 부분. 그리고 카보베르 딱 봤을 때 뭐하는 인간들인가, 이거 뭐 벌레들 아닌가 할 수 있잖아. 배당만 봐도 이 개 벌레 아닌가. 근데 이 두 팀 다 아프리카죠. 아프리카 친선팀입니다. 그리고 요 경, 요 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구구절절 설명하는 것보다는 그냥 소집 명단 보시면 되겠죠. 어, 소집 명단 올려줄게요. 어. 그래도 나름 뭐 이 뭐랄까 이름 처음 보는 사람도 있는데 그냥 가끔씩 있어요. 카보베르. 음. 뭐 보시다시피 뭐 나름 유로파들이에요 대부분. 어, 거기 뭐 알나스르의 골잡이 멘데스 뭐 이런 애들 있고, 나머지 뭐 올림피아코스 뛰는 애들, 뭐 헝가리 리그, 아일랜드 리그 뛰는 애들, 뭐 미국 엠엘에스, 포르투갈 리그 뭐, 다, 뭐 다양해요. 아프리카 팀이긴 하지만은 얘네가 뭐였더라, 뭐 포르, 포르투갈 식민지였나, 아무튼 뭐 그랬던 것 같은데, 아무튼 뭐 소집 명단 봤을 때 뭐 이 팀을 엄청 잘하는 건 아닌데 근데 어느 정도는 뭐 소집한 것 같죠. 딱 봐도 A매치 때 좀 뛰었던 친구들이 소집된 거 보면은 뭐 그런 부분 뭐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. 그래서 뭐 카보베르는 <laughs> 요거 명단 보세요. 아, 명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결국에는 그래도 급 차이, 모로코가 또 월드컵에서 보여준 뭐 부분도 있고 또 홈 경기이기도 하고 다 뭐 조건적인 부분은 다 유리해요. 근데 이 두 팀 다 오 일 뒤에 우리나라 기준 시간으로 봤을 때 오 일 뒤에 둘 다 이제 아프리카 네이션스 경기가 있습니다. 뭐 순위가 지금 확정, 엄청 확정진 게 아니잖아요. 경기가 몇 경, 몇 경기였지? 기억이 잘 나는데 경기를 완벽히 다 끝내놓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경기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출 가능성이 있죠. 이거는 친선전이니까. 근데 그래도 뭐 홈이기도 하고 실력적인 부분 그리고 백업적인 부분에서 모로코가 뭐 카보베르보다는 좀 더 낫겠죠. 저 경기는 그래도 뭐 모로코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언더사이드 볼게요. 언더사이드 보는 이유는 간단해요. 왜? 아프리카 팀들이랑 아프리카 팀이랑 아프리카 팀 붙으면은 거의 뭐 저득점 아니야. 그 옛날에, 옛날은 아니고 작년이었나? 갑자기 뜬금없이 아프리카 네이션스 리그 넣어줬을 때 있잖아요. 뭐 최애 나온다 아이가. 어? 뭐 좀 뭐 이름이 있다. 뭐 세네갈, 그 다음에 뭐, 뭐 모로코, 그 다음에 또 뭐 있노? 좀 이름값 있는 애들 있잖아요. 뭐 또 뭐 있노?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아프리카 애들 많잖아. 뭐 뭐라 해야 되나, 카메룬, 또 나이지리아, 뭐 이런 애들 나름 뭐 짱짱한 스쿼드긴 한데 희한하게도 아프리카 경기는 뭐 피지컬적으로 다 대부분 비슷해서 그런가 언더 경기들이 또 많이 나오죠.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볼게요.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은 두 팀 다 오 일 뒤에 아프리카 네이션스 경기가 있어서 이 경기 좀 로테 돌려주고 하면 경기력도 이상하게 벌레 같은 이 존나 재미없는 경기 또 펼칠 수 있단 말이지. 여기는 모로코 승의 언더 보도록 할게요. 음. 일 점 이오 배당 뭐 내려갔는데 어쩌겠노. 핸디는 뭐 여러분이 알아서 잡아가세요. 마인 햄무 골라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뭐야, 물부 할게요. 물부. 음. 물부 일단은 에틀 대 디트, 디트 대 에틀인가? 자, 이 경기 하도록 할게요. 물부까지 다 싹 다 해서 해드리고 할게요. 디트는 티비디고 그 다음에 에틀은 찰리 모튼이죠. 아. 일단 디트가 지금 구 연패예요. 구 연패. 어제 경기도 에리한테 뭐 갈렌이 나왔는데 갈렌이 초반부터 쳐맞았는데 마지막에 뒤에서 <laughs> 어, 막아주질 못하고 거기서 비기닝이 나오면서 뭐 에리 마인은 잘 들어왔죠. 오늘 경기 뭐 오늘도 솔직히 누가 나올지 모르겠어요. 원래라면은 뭐 이렇게 순으로 보면은 파에도가 약간 건너뛴 것 같아요. 파에도가 뭐 부상으로 내려갔을 거예요 아마. 그래가지고 그 지금 이 자리에는 원래 불펜? 뭘 불펜 이제 데이 쓰고 막 했는데 오늘도 누가 나올지 몰라요. 기대치가 없습니다.
낭만, 귀신님 구독 십이 개월 감사합니다.
반대로 에틀의 모튼 물론 이제 나이도 좀 있고 요새 좀 피안타율도 증가하고 실점도 꼬박꼬박 주고 있긴 한데 구 연패의 디트 찍을 수가 없다. 에틀이 물론 오늘 워싱 이제 워싱한테 한번 물리긴 했는데 그 전까지는 뭐 계속적으로 연승 타기도 했고, 연기는 뭐 누가 나와도 에틀이 맞지 않나. 에틀 승, 그 다음에 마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.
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두 번째는 보스턴 대 뭐고 팩스트, 아 보스턴 대 뭐야, 콜로, 콜로, 팩스턴 대 시볼드죠. 뭐 시볼드 구 보스턴 아닙니까? 그리고 뭐 지난 경기에 진짜 간만에 쿠어스에서 잘 던지긴 했는데 그 전까지는 뭐 쿠어스를 가든 밑에서 던지든 둘 다 맛이 갔어요. 그리고 보스턴에 시볼드가 있었기도 하고 잘 알지 않을까. 근데 팩스턴이 조금 걱정이 되긴 했죠. 진짜 오랜만에 등판이기도 하고 잘 던지가. 근데 한 다섯 경기인가 네 경기 던졌죠. 근데 한 경기 빼고는 무난하게 피칭을 봐서는 그래도 시볼드보다는 낫다. 근데 이제 문제는 보스턴이 그래도 이제 이번 시즌 좀 생각하면은 솔직히 뭐 뭐 불펜 자원이라든지 선발이라든지 이런 거는 썩 좋지 않은데 빠다려고 좀 승부했는데 최근 이제 양키와의 경기에서 빠다 보면은 좀 저질스럽긴 해요. 근데 그래도 뭐 얘 정도는 깔만하지 않을까. 아, 그리고 팩스턴이 확실히 쟤보다 무게감도 좋고 보스턴 승 보고 요 경기도 마행까지, 예, 매한이 아니라 마행까지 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경기 세인트 대 샘프. 자, 요 경기 잠깐만요. 어. <clears throat> 리베라토, 그냥 리베라 할게요. 그 다음에 웹. 선발에서도 웹이 뭐 앞서죠. 근데 이제 웹이 뭐 과거를부터 봐도 원정에서는 조금 홈보다 못 던지긴 해요. 근데 올 시즌 근데 그걸 엄청 크게 차이 나는 건 아니긴 하지만은 약간 그게 불안할 뿐이지 솔직히 뭐 투수 쪽에서는 웹이 확실히 낫다. 빠다적인 부분이야 뭐 샘프랑 뭐 지금 세인트랑 비교했을 때 어느 한쪽이 확 유의 있다고 볼 수 없긴 한데 그래도 뭐 비슷한 느낌에서 투수가 뭐 좀 더 나은 뭐 샘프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경기는 샘프 승 볼게요. 그리고 이제 네 번째, 네 번째는 잠깐만요.
센트럴파크 이님 구독 삼 개월 감사합니다.
어, 텍사스, 텍사스 대 천사. 더닝 대 이제 앤더슨이죠. 자, 이 경기 어, 일단은 더닝이 생각보다 올 시즌 시작하고 나서 꾸준히 좀 잘 던져주고 있어서 좀 놀랬어요. 언젠간 쳐맞지 않을까 했는데, 근데 최근에 들어서 이제 좀 실점을 하고 있죠. 뭐 디트전이라든지 세인트전이라든지 연달아서 삼 실점 이상씩 한 점은 아마 개막하고 나서 처음일 거예요. 그 부분에 좀 맞아나가고 있긴 한데, 뭐 천사 상대로도 뭐 작년에 무난하게 잘 던졌고, 상대 이제 앤더슨 뭐 나름 짬밥 있는 친구기도 하고, 뭐 더닝보다 당연히 나이가 많긴 하고, 근데 꾸준하게 좀 실점을 뭐 더닝보다 더 많이 맞아나간 그런 부분도 있고, 빠다 자체가 물론 천사가 지금 괜찮게 돌아가곤 있긴 한데 텍사스도 언제든지 뭐 터질 수 있는 타선이기도 하고, 특히나 뭐 홈에서 경기했을 때의 뭐 승률 자체 그리고 득점적, 득점력인 자체도 확실히 텍사스 쪽이 낫지 않나. 여기는 텍사스 승 볼게요. 어. 그리고 뭐 기준점 대비는 뭐 알아서 가시고, 어, 센트럴 파크님 안녕하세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, 다섯 번째는 요거 할게요.
오클 대 템파. 카프리, 카프리 대 이제 애플린이죠. 뭐 오클이 지금 어, 이거는 조금 어, 예상 밖의 결과죠. 밀워키 어제는 뭐 밀워키를 승은 보긴 했지만은 가져갈 만한 사이즈는 아니라 생각. 그래도 뭐 잘 던지는 뭐 어, 어제가 시어스였나? 나오는 그 어제 누구 나왔잖아요. 그 부분에서 뺏겼고. 근데 이거 카프리가 나오는데 카프리가 지난 피츠전은 잘 던지긴 했는데 피츠가 상태가 또 오락가락한 팀이고 잠깐이 연승 탔을 때 빠다가 좀 올라왔을 때가 있지, 뭐 죽었을 때도 있잖아요. 그 부분 빼면은 솔직히 그거 하나 가지고는 또 믿기 그렇죠. 그 전까지 뭐 기록들을 살펴봐도 꾸준한 실점, 근데 그걸 막아줄 수 있는 강력한 불펜이 있냐, 그것도 아니고. 지금 이제 오클에 빠다가 좀 잘 돌아오긴 한데 그래도 오클이 우투보다는 뭐 좌투를 좀 더 잘 패는 경향도 있고, 그리고 카프리가 올 시즌 이제 템파 상대로 한번 쳐맞았던 기억이 있죠. 매차게 쳐맞던 기억. 물론 그 경기가 원정이긴 했지만은 지금 뭐 템파의 빠다가 죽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, 그리고 애플린은 뭐 기본 빵 이상으로 잘 해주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 뭐 생각하면은 이 경기도 뭐 오클이 지금 오 연승인가 몇 연승이고 오 연승인가 육 연승인가 하는데 템파 상대로 이제 끊길 때 됐습니다. 템파 승 볼게요. 다음 마행까지 보도록 하고, 그 다음이 이제 여섯 번째, 여섯 번째 뭐냐, 여섯 번째는 어, 없네요. 끝. <laughs> 여섯, 아, 아, 하나 있다. 아, 하나 있다. 정신 나갔네. 에리, 에리 대 뭐야? 에리 대 필라죠. 어, 에리 대 필라. 한 경기 안 할 뻔. 아, 넬슨 대 뭐야? 뭐 누구였노? 스트람이죠. 어. 투수 상태적으로 봤을 때 둘 다 그렇게 신뢰할 수 있는 친구는 아니잖아요. 물론 가끔씩 호투를 하긴 한데, 근데 지금 에리의 빠다도 굉장히 잘 돌아오고 오늘도 질만한 경기, 결국에는 이제 디트의 불펜을 까버리면서 승리를 했다는 거. 지금 빠다감 좋고, 필라도 그 초반에 뭐 영입도 많이 하고 뭐 이번에 빠다가 좋을 것 같았는데 죽쓰고 있다가 다시 또 다저스와의 경기에서도 그렇고 뭐 디트전에서는 엄청 뭐 점수를 많이 뽑아낸 건 아닌데, 그래도 두 팀의 빠다가 어느 정도 돌아가고 깔만한 투수기 때문에 요 경기는 기존점 뭐 구 점 오라도 그냥 오버사이드를 보는 게 맞지 않나. 요 경기는 구 점 오 오버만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나머지 뭐 안 한 게 두 경기가 있을 거예요. 뭐 캔자스 시티랑 신시, 그레인키랑 위버인데, 캔자스 존나 병신에다가 이제 반대 개꿀인데 위버를 못 믿겠고, 그렇다고 오버를 가자니 그래도 그레인키가 또 홈에서는 좀 호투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캔자 빠다 믿을 수가 없고, 시애틀이랑 마이애미는 좀 애매해요. 어, 그래서 패스. 그래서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